열다섯 살 피난민 소녀와 미군 중위, 오십 년 후 감동의 재회. 한국전쟁이 남긴 한 통의 편지. 천구백오십일 년 전쟁이 모든 걸 앗아간 겨울. 한 소녀는 폐허가 된 교회 한켠에 앉아 종이 울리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김영자. 그 순간을 지켜본 미군 장교는 오십 년이 지나서도 그녀를 잊지 못했습니다. 전쟁 속 믿음을 지킨 한 소녀, 그 소녀를 다시 만난 건 반세기 후였습니다. 김영자 십오 세. 평양에서 태어나 작은 장로교회에서 찬송을 부르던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터지고 가족을 잃은 그녀는 대구 근교로 홀로 피난하게 됩니다. 교회는 그녀의 유일한 피난처였습니다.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도 그녀는 아이들과 함께 매일 찬송을 부르고 기도했으며 하루도 빠짐없이 교회에 나왔습니다. 전기가 끊긴 예배당에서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김영자는 사실 피난 오기 전 평양의 교회 학교에서 선교사에게 영어 찬송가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선교사는 몇 마디 말도 가르쳐 주었고 그녀는 자연스럽게 몇 마디 영어로 기도도 할 줄 알았죠. 영자는 말합니다. 예배 끝나면 늘 외국 선교사가 아이들에게 Jesus loves you라고 말했어요. 그걸 흉내내며 자랐죠. 당시 한반도는 치열한 전쟁 중이었고 대구에는 미군 부대가 주둔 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활동하던 윌리엄 스펜서 중위는 교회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소녀를 우연히 보게 됩니다. 당신 이름이 뭐요? 김영자입니다. 통역 좀 도와줄 수 있겠어요? 그날부터 김영자는 구호물자 배분을 돕고 아이들에게 영어 찬송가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 소녀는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자신보다 더 힘든 아이들이라고 생각했고 믿음 하나로 아이들을 지켰어요. 아이들도 영자를 가족처럼 따라주었고요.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 스펜서 중위는 귀국하며 영자에게 한 통의 편지를 남깁니다. 당신의 믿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살아가는 한 나도 당신을 기억할 겁니다. 윌리엄 스펜서. 이후 십여 년간 두 사람은 편지를 주고받았지만 한국 주소지가 사라지며 연락이 끊어지고 맙니다.
이천일 년 백발이 된 스펜서. 한국에 봉사했던 기억을 따라 대구의 작은 교회를 다시 찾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김영자 여사의 이름을 듣습니다. 그녀는 몇 해 전 세상을 떠났고 손자와 오래된 성경책만이 남아 있었죠. 할머니는 끝까지 그 성경을 들고 다녔어요. 늘 그리고 가장 마지막까지 기도하셨죠. 어릴 때부터 다니셨던 이 교회에서요. 스펜서는 그녀의 묘비 앞에서 편지 한 장과 백합 한 송이를 두었습니다. 당신은 나를 바꾸었습니다. 당신은 세상 속의 작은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성경책 한 권을 놓고 그녀의 마지막 예배당을 떠났습니다. 전쟁은 사람을 무너뜨리지만 믿음은 사람을 지탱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에게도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믿음이 되어준 적이 있나요?